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데이업 금융 멘토 정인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핵심만 쏙쏙 뽑아서 종목에 대한 내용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살펴볼 기업은 에이플러스에셋이 되겠는데요. 이 종목 말씀드리기 앞서가지고 한 가지 이야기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데이업에서는 이십사 시간 누구보다 빠르게 그리고 정확한 분석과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 투자 성공의 나침반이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올바른 정보를 찾아서 구분하고 팩트체크해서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느끼셨을 답답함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것이며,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모든 이슈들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공시와 뉴스에 나오는 것은 물론이고 기업의 담당자, 업계 담당자들 모두 만나서라도 관련된 내용들 확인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데이업에서 정인호 멘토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리는 말씀 끝까지 지켜지는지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에이플러스에셋 소개시켜드리는 첫 시간인데요. 그런 영상이니만큼 에이플러스에셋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투자 포인트가 있는지 먼저 자세하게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플러스에셋은 쉽게 말씀드리면은 보험 팔고 있는 보험 대리점입니다. 어, 아래 설계사들을 두면서 보험을 팔고 있는 곳인데 상당히 내실이 탄탄한 보험 설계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떠한 현재 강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보험 상품의 가입 경로가 예전이랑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이제 보험사에 직접 설계된, 소속된 설계사들을 만나서 하고, 뭐 은행, 아, 은행이랑 증권사의 방카슈랑스를 하기도 했다면 갈수록 대리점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선진국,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이 어, 보험 대리점 지에이 채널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데요. 그 이유는 사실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어, 생명보험사에서는 주로 생명보험 위주로 팔고 자사상품들 위주로 프로모션 걸고 팔 수밖에 없고, 손해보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각각 자사의 상품을 팔 수밖에 없는데요. 사실 고객들의 니즈는 다양합니다. 같은 보험 속에서도 누구는 어떠한 병에 대해서 조금 더 요구하는 부분이 있고, 누구는 뭐 해지 환급금이 많은 것, 적은 것 요구할 수 있는데, 이를 맞춰서 설계해 주기에는 대리점이 훨씬 더 유리한 환경이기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리점은 생명보험, 손해보험 상품을 섞어가지고 고객의 니즈에 맞게 원하는 대로 구성해서 팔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요. 이를 통해서 보다 효율적인 고객의 보험 상품 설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갈수록 이 보험 대리점의 채널 의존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에이플러스에셋의 성장 기회 또한 역시 기본적으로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보험 설계사 대리점들은 어떠한 영업 구조냐면은 결국에 설계사 숫자가 많아야 기본적으로 매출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설계사 한 명이 뭐 백 명치, 천 명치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설계사 숫자가 많아야 유리한데 이 숫자 속에서는 에이플러스에셋은 업계 십 위권 정도에 걸쳐 있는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한화생명이 뭐 피플코리아 같은 회사를 비롯해가지고 자회사 대리점들을 두면서 좀 강세를 두고 있는 모습이고, 그 다음에 상장사 중에는 인카금융서비스가 공격적인 설계사 확충을 통해가지고 설계사 인력을 크게 좀 늘려놨습니다. 뭐 인카금융서비스는 이게 장점이 될 수 있지만 이 설계사들이 어떻게 잘 정착하는지 여부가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에이플러스에셋은 상대적으로 설계사 규모는 적지만 이 설계사들의 정착률 업계 상위, 업계 평균을 넘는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설계사 정착률이 이제 열 명이 왔을 때 몇 명이 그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남아서 일을 하냐는 건데, 업계 평균으로 오십구 퍼센트라면은 어, 에이플러스에셋은 육십 퍼센트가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조금이라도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이 말하는 의미는 설계사들에 대한 대우 그리고 판매할 수 있는 시스템, 이게 문화적으로 좀 갖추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숫자를 통해서 분석하기보다는 정성적인 분석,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일하는 문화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또 지속적으로 업계 그리고 기업 분위기 보면서 내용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설계사 정착률만 높으면 또 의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요. 어, 보험의 유지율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더 포인트예요. 그만큼 오랫동안 일을 할 거기 때문에 보험을 일단 팔고 나서 수수료 받고 그만두고 보험이 해지되는 그런 일이 상대적으로 매우 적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명보험 유지율이 무려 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고요. 손해보험 유지율도 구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십오 회차 때는 이 유지율이 어느 정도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업계 평균보다는 훨씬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것 때문에 사실 중간에 실적이 좀 나빠지는 요소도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은 이제 보험사 설계사들이 돈을 받아가는 구조에 대해서 이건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예를 들어 한 달치 보험료 뭐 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십만 원의 보험료를 내면은 설계사들이 수당으로 뭐 많게는 이백까지도 가져가고 뭐 백오십 가져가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게 한 달 보험료가 십만 원인데 상당히 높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과중하게 좀 설계, 수수료 주는 걸 막기 위해서 천이백 퍼센트 룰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초회년도, 그러니까 일 년 동안에 그 받을 수 있는 요 수수료를 넘어가서는 안 된다. 즉 월 납입금액 십만 원짜리를 팔았으면은 설계사들이 백이십만 원 이상을 한 번에 수당으로 받으면 안 된다라는 게 생겼는데, 아, 근데 이거는 보험사에 직접적으로 내려온 거고 대리점은 사실 여기에 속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어, 보험 대리점들이 설계사들을 데려오기 위해서 어, 가지 받아오는 돈은 백이십만 원인데 주는 거는 실제로는 또 백오십만 원을 주면서 삼십만 원은 좀 충, 좀 미리 좀 비용으로 지불하고 이렇게 했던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좀 감당할지 여부가 좀 이슈가 됐었는데요. 이 부분 역시도 그래도 안정적으로 넘어갔고, 이, 이게 일정으로 비용으로 발생했던 부분 때문에 실적이 나빠졌던 부분이 있는데 미리 어쨌든 지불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연된 수익으로 다 들어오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천이십사 년에는 미리 줬던 돈을 이제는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렇게 보험 설계사들은 기본적으로 고수익을 한 번에 좀 가져가는 구조다 보니까 좀 불완전 판매나 좀 유지율이 낮게, 낮은 상태로 일단 팔고 수수료를 만 챙겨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를 좀 유지율을 높이면서 이렇게 좀 해가고 있는 에이플러스에셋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설계사의 선순환 성장, 성장 모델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는 보험 대리점의 선순환 설-, 성장 모델이기도 합니다. 어, 설계사들이 어, 정착률이 늘어나면은 불완전 판매율이 아무래도 주-, 줄어들게 되고요. 왜냐하면 오래 다닐 거니까 오랫동안 유지할 보험을 파는 게 중요하고, 그에 따라서 보험 유지율이 올라가고, 보험 유지율이 올라가면 또 설계사들의 실질 수익도 증가됩니다. 유지하면서 나오는 수수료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소득이 증가하면 또 설계사들 정착률도 증가하게 되고, 이 선순환 구조를 지에이 내에서 업계 선두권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에이플러스에셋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상장 이후에는 좀 시장 환경을 떠나서 문화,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든 환경도 겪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에 실적이 큰 폭으로 좀 감소를 했잖아요. 이게 바로 그 코로나 때문에 영업을 좀 못해서 그렇습니다. 어, 물론 보험 상품도 이제 뭐 홈쇼핑에서도 가입을 하고 온라인 채널도 많이 확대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생명보험, 손해보험 이런 장기 종신보험들 같은 경우에는 만나서 오랫동안 관계를 쌓고 고객의 니즈를 확인한 다음에 상품을 좀 판매해야 되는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을 만날 수 없었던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은 상당히 힘들었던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위기를 겪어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천이백 퍼센트 룰도 무사히 넘기면서 이제는 실적을 다시금 예전의 실적으로 회복하고 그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단단한 내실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또 새로운 인력을 좀 충원하는 데 있어서 거기에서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지만, 그런 리스크 역시 제가 계속 추적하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에이플러스에셋에 대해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상대적으로 업계 평균, 특히 상위 열 개 업체보다 높은 설계사 정착률을 바탕으로 안정된 매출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평균 이상의 보험상품 유지율로 연결되는데 이 또한 안정된 이익 구조의 큰 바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이백 퍼센트 룰, 이제 보험사 대리점이 설계사들한테는 미리 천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수료를 주고, 어, 저기 보험사에서는 천이백 퍼센트만 받아오고 나머지는 이연해서 그 다음, 다음 연도에 받아오게 되는데, 이 부분을 좀 무사히 넘겼고 이제는 이 넘겼던 부분들이 수익으로 잡힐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에이플러스에셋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데이업에는 이렇게 금융 종목뿐 아니라 뭐 반도체와 이차 전지를 비롯해서 모든 상장된 전 종목에 대해서 담당 멘토가 각각 종목을 집중적으로 추적하고 이슈를 다 파악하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른 종목 영상도 꼭 확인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 수익의 바탕으로 삼으셨으면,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